말하지 말고 갖고 다니세요.
두루치기님 고생하십니다.
아유, 예, 안녕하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교회 미치면 그러더라고.
우리 저기 막 인사 나눈 김에, 예, 우리 초심님을 위해서 응원의 한마디 좀 해주시죠.
아, 초심님이요.
예.
초심님은 정의의 사나이.
예.
그리고 불의를 보면 응징하는 그런 사나이.
예. 예.
<laughs> 멋진 사나이.
예, 고맙습니다.
<laughs> 응원합니다.
아유, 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두루치기님도 응원해요.
아유, 고맙습니다.
저는 저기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예. 예, 한마디 해주십시오.
기독교인들이신데 중요한 거는 바로 믿고 바로 알고 바로 사는 게 중요하지, 저렇게 다른 짓을 하고 그러면 안 돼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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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그 이상한 행동들을 하시는데, 이상한 행동들이 뭐냐면은 우리가 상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예.
상식 이하의 행동을 지금 하시는 거거든요.
예.
우리가 그 사회생활을 하면서 또 기초 질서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기초 질서를 지키면서 살아야 되는데, 저는 그 사회생활 하면서 기초 질서도 이제 이렇게 행동을 하시면은 무너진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예, 그 또 육두 문자를 써가면서 욕을 그냥 입에 달고 다니시는데, 이런 분들이 어떻게 기독교인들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예.
중요한 거는 바로 믿고, 저분들 말씀입니다.
예. 예. 예.
바로 알고, 예, 바로 깨닫고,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살아야 되죠.
예. 예.
예.
예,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선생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저는 문재인 대통령님께 꼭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우리가 민주화 투쟁을 할 때는 정말 목숨을 걸고
예.
참 여러 가지 모든 걸 바쳐서 싸웠습니다.
예.
근데 우리는 물대포에 체류에게 그 험난한 여정을 겪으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아무리 막말을 해도 누가 터치지도 못하고 너무 후한무치 투쟁을 합니다.
얼굴 계시는 거는 황 기자 얼굴을 다 아나 봐 이제.
쟤들을 빨리 제거해 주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이렇게 지금 시민들이 오셔가지고, 예, 하고 이거 꼬막님, 예, 소중한 후원, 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시민들 와 계시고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예, 민주진영의, 예, 유튜버님들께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방송하고 있고.
하늘과 땅 사이에 <laughs> 꽃비가 내리더니.
아유, 우리 까치버섯님 소중한 후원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기자회견 끝나고.
예, 저쪽에서 지금 찬송가를 부르고 있는데, 예, 지금 우리 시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알고, 예, 바로 깨닫고, 예, 그다음에 양심껏, 예, 양심껏 해야지, 예, 바로 알지 못하면, 예, 바로 알지 못하면 그 믿음은, 예, 그 믿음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예, 신앙을 갖고 있는, 예, 뭐 어떤 종교 여부를 떠나서, 예, 종교 여부를 떠나서 신앙을 갖고 계신 분들은 뭐든지 바로 알고, 예, 그 다음에 뭐든지 제대로 알고, 예, 제대로 깨닫고, 그래야 참 믿음이 성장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우리 후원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는, 예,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두루치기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좀 많이 춥지만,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지금 우리 초심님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예, 살며시 오디오가 이렇게 겹치면 안 되니까 살짝 이렇게 좀 피해 드리는 것도 에티켓이기 때문에, 예, 우선은 저는, 예, 우리 시민들 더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가시게?
예.
그래요. 아유, 조심해서 가세요. 오늘 고마웠습니다. 우리 선생님도 초심님을 위해서 저기 응원에 한마디 해주시죠.
아, 초심님, 뭐, 오랫동안 단식하시는 거 정말 저희들한테는 너무 마음 상하고, 그러니까 조금만 적당히 해주시고, 건강 되찾아 주시고, 문재인 뭐 지지자님들도 저희들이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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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다 같은 한 마음으로 하고 있으니까, 응원하고 있으니까, 우리 앞으로 희망을 가지고, 예, 앞으로 뭐 어떠한 일도 같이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국민이 시민으로 되기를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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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도 응원의 한마디 해주시죠. 예, 초심님께.
저는 얼굴 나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유, 왜요? 초심님께 응원의 말씀 한마디.
아, 저는 우리 때는 배고파서 뭐 이런 집회가 있어도 하지도 못하고 할 생각도 못했는데 배부르고 등 따스우니까 <clears throat> 이런 일이 일어난 게 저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너무 유감스럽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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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민주국가에서 할 말은 해야 된다 하지만 이거는 일개 우리나라 국가 원수 계시는 집 앞에서 이렇게까지 국민들이 모독을 한다는 게 저는 초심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나라를 <laughs> 위해서 저는 굉장히 걱정스럽고요.
네. 예.
아니한 일을 하니까 국민들이 이거는 너무 생각이 짧지 않나 싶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남북이 분단된 것도 너무 억울하고 지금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
예.
우리 힘으로는. 근데 여기서 몇 등분을 내려고 이렇게 이 난리가 나는지 정치 욕심이 그렇게 강하면 <laughs> 다른 데서 정치욕을 보여야지 이 국가 원수 사는 청와대 앞에서 이런 일이 있다는 게 저는 있을 수가 없다 생각해요.
음. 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진짜 너무 억울하고 진짜 황당해가지고 말문이 <laughs> 막혀요, 진짜.
음. 에휴. 예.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아유, 예. 예, 우리 선생님들 지금, 예, 우리 선생님들 말씀하시는 게, 예, 구구절절 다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유, 예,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언제 오셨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언제 오셨어? <laughs> 그러니까 언제 오셨어? 아유, 자, 알았어. 네. 자, 이렇게, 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열심히 지금 하고 계시고요. 예, 우리 초심님 지금, 예, 방송을 계속 이어지고 있고,
우리 신랑이 뭐라고
예, 날씨가 지금 굉장히 추운 가운데, 예, 기온이 지금 급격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조금 좀 있다가 저쪽에 지금 예배 드리는 것 같은데, 이따가 다시 한번 저쪽 천막으로 좀 한번 가볼게요.
주변에서 나를 쳐다보고 나가는 인간들이 많아서 내가 얼굴을 안 내나.
예, 지금 저기 막 책을 한 권씩 이렇게 다, 예, 사인을 일일이 하셔가지고, 예, 지금 저기를 하고 있고요.
마음을 굳혔는데 좀 미안해.
예, 우리 목동, 어이구, 어이구, 우리 목동님 왜 혼자 계셔?
예? 아, <laughs>
여기 저기 막 저 이성훈 선생님 보고 계시니까, 예, 이성훈 선생님 힘내시라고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아, 예. 아, 이성훈 선생님, 오늘 어쨌든 또 대변인으로 여기 현장에 오셔야 되는데 또 가정에 또 아버님 또 일이 있고 하셔서 못 오실 것 같아서
예, 이성훈 선생님 대신해서 오신 거죠?
예, 대신해서 이렇게 또 선생님 여기 우리 초심님 또 용기들 좀 드리고 또 우리 이송원 식구님들 이렇게 좀 같이 할 수 있는 분위기를 좀 만들기 위해서 오늘 좀 오게 되었습니다.
예. 예. 아, 예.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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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촌입니다.
아니, 근데 목동님 저기만 사시는 데가 평촌 아니세요? 그러니까, 아우, 평촌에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예. 아, 여기 뭐 버스 3번 갈아타면 뭐 <laughs> 뭐 그전에 뭐 우리 저기 때는 뭐 목포에서도 우리 오시는 사랑방 식구님들도 계시는데 뭐 이 가까이에서 뭐 이게 뭐 고생이라고 하겠어요.
음. 그래요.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조금만 기다리세요.
예.
예.
그리고 이따가 초심님한테 인사를 드리세요.
예, 예.
예, 지금 방송 끝나시면 예, 가서 인사드리시고. 예, 지금 예, 여기 지금 이렇게 예, 깨어있는 우리 선생님들, 예, 시민들 이렇게 지금 오고 계시고요. 오셔가지고 예, 우리 민주진영의 유튜버들하고 또 인터뷰도 하시고 예, 방송도 하시고 그러고 있습니다.
공주로 방송국은 아니고 아마 사도방.
예, 이따가 우리 저기 막 예, 빗자루 사모님하고 인터뷰를 한번 할게요. 지금은 예, 황 기자님하고 인터뷰를 하고 계시네요.
자기 혼자 마음대로 한다 살면서 목숨을 건다 살면서 들어놓으니까 이게 자꾸 막 단식을 하면 할수록 막 혈당이 조금 조금 떨어지면서 지지율이 조금 조금 떨어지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어. 자기도 거기서 너무 힘들 거야. 내가 봤을 때 울컥울컥 하는 것 같아.
예, 김유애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예, 이제 저녁이 되니까 예, 여러분들 또 예, 글씨가 또 안 보이기 시작을 해요. 여기 지금 여기 두 사람은 예, 구구 유튜버에서 지금 두 사람이 왔는데 예, 촬영은 안 하고 있고 촬영해도 되냐고 한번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예.
내가 봤을 때는 정신력이 문제야. 정신력이. 이제 정신력이 있을 수가 없어. 왜냐하면은 정신이 벌써
예, 여기 지금 예, 시민들이 예, 우리 이제 방송을 보고 이렇게 속속히 오고 계시고요. 예, 민주진영 유튜버들도 예, 이렇게 오셔가지고 예, 열심히 또 이제 방송도 하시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